여자들이 싫어하는 오십 대 남자 패션 탑 칠.
찢어진 청바지에 형광티 반짝이는 목걸이 너무 싫어. 아재가 아니라 중이병이죠. 등산 점퍼에 구두 신은 출근 아저씨. 출근 룩이야? 등산 룩이야? 벨트가 주인공이네. 오늘 골프 약속 없죠? 근데 왜 항상 준비 완료? 머리카락만 이십 대, 얼굴은 오십 대. 반장님. 아버지, 거기서 멈춰요. 명품이 사람을 입은 느낌. 여자는 나이값 하는 남자를 좋아해요. 당신의 패션, 오늘도 출산룩은 아니죠?
화면을 두 번 누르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패션 탑 오 알려드립니다. 꼭 두 번 누르고 구독 눌러주세요.